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카이큐브입니다. 어, 아까 십자가 맞추기, 아니, 일 단계에서 십자가 맞추기를 완료했는데요. 이제 이 단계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 이어지는 이 두 가지 조각을 둘이 이렇게 색이 맞게 이런 식으로 모두 색이 맞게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돌리시다 보면 두 군데가 이렇게 이렇게 맞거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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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서로 이렇게 마주보는 식으로 맞는 거고, 이건 서로 양옆에 있는 식으로 맞는 거니까 양옆에 있는 식으로는 하나, 여기가 오른쪽, 여기가 왼쪽이고요. 십자가 위에 두고 여기가 오른쪽, 여기가 왼쪽, 여기가 가운데. 그 기준으로 하면 오른쪽을 보고요. 트위스트 한번 하고 오른쪽을 위로 올려주시는 게 공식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 네, 하나, 둘, 셋, 네 군데가 다 맞게 되죠. 하지만 이럴 경우가 아니라, 잠시만요. 잠깐만요. 상황 만들어서 올게요. 혹은 이렇게 십자가를 맞췄는데 한 번에 돌리시다 보면은 한 번에 이렇게 다 맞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공식을 안 써주시고 넘어가면 됩니다. 혹은 십자가를 만들었을 때 여기와 이렇게 마주보는 경우에는 안 맞는 면이 두 면이 있겠죠. 안 맞는 면 아무 면이나 보시고 방금 썼던 공식을 써주시면 다 맞진 않지만 이렇게 돌리다 보면 이렇게 옆으로 두 군데가 맞을 겁니다. 그럴 때는 아까처럼 오른쪽을 보고 트위스트 한번 아까 그 공식을 써주시면 다 맞습니다. 이 단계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